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먼 19장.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폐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 하게 하나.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거짓 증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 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냐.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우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대만한 사람은 줄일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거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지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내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마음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경유하는 것은 사람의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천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없인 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기 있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20장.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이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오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이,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갈지 아니하느니 그러므로 거둘 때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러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자기 자신, 자기 자, 기 자기, 자기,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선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자리에 앉는 왕은 그의 눈에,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랴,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뇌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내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내 눈을 들라 그리하면 양식이 좋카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법에이니라 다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의인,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마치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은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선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 사귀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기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는 저울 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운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이도 인지함으로 말미암아 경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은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21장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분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시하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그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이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불려 안기니라. 안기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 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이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문막에서 사는 것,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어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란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에 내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폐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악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리라 니라 지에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나니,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란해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느니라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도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야 거짓 증인은 행망하려니와 확실히 듣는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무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사울라를 위하여 마병을 예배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22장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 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헤어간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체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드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민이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폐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음료의 입술은 깊은 함정이라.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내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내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하여 위에 기록하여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악한 자를 그가 악하다고 탈취하지 말고 공공한 자를 성문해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 으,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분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내 영혼을 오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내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내 손조가 세운 옛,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 사람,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니, 요, 천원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23장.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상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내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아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마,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의인도 그러한지 그가 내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 하지 아니하니라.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가리라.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 지혜로운 말을 없인 여길 것임이니라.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의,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훈계를 착심하며 지혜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수월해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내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곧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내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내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내 마음을 바른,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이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정종하고내 늙은 어미를 경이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대팔지 말며 지혜의 훈계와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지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내게 주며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여다 대저 음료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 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악한 사악한 자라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재앙이 누게 있느뇨? 근심이 누게 있느뇨? 분쟁이 누게 있느뇨? 멸망이 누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누게 있느뇨? 붉은 눈이 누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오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을 것이오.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내 눈에는 귀한 것이 보일 것이요 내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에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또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24장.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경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이끌어 사악한 자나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내가 만일 활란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인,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사륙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려 하지 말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느냐, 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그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내 입에 다니라. 지혜가 내 영혼에게 이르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신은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지느니라.내 원수를 넘어질 때, 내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너는 행악자 들렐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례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이 속기이 말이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이라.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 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너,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내 입을, 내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내 집을 세울 지니라. 너는 까닥없이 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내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졌기로, 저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공이 강도같이 오며, 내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